아, 프라이팬을 휘둘러서 죽여도 되는데 던져서 죽이면 안 되잖아. 뭐 하는 놈이야! 너 샷건이지? 오. 얘 죽었어. 죽었네. 여기 시체 있네요. 수리키트가 하나가 있으면 난 좋겠어. 오호호호. 오호호호. 트렁크에 넣어놓자 이거. 아! 카구팔로 머리를 개세게 때리네. 미안하다. 근데 너 뒤에 저기 있던데. 아, 왜 안 죽? 앞으로 유린에 내릴까? 유린에 내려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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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고 출발하는 거야. 나쁘지 않을지도. 그러니까 투척이 계속 이게 자연스럽게 입으로 들어간다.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아 뭐야 연막 언제 자꾸. 아 저기 무슨 청소기 마냥 인벤에 들어와 있어. 저거 내 잘못 아님. 저거 그냥 저절로 이게 반응이 하게 돼 있어. 그냥 자동이요. 어? 바퀴가 왜 안 터지지? 뭐야 사람인데? 왜 안 죽어? 이번 판에 성공해보자고. 결국 잡혀버렸구나. 아 너무 멀리 떨궜다. 저 뭐야 왜 저기 떨궈? 어? 아니 두 개야? 투척 없지? 수시로 인벤을 확인을 해야겠어. 솔로의 불무성 왜 나오냐면은 이제 그거 불무성 먹자마자 등록하면은 죽었다마자 바로 살아날 수 있음. 본인 블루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그럼 이제 아이템 죽으면 바로 살아남.
여기 어디서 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뿌직뿌직 쏘고 있네요. 뿌직뿌직. 마치 델타포스의 나를 보는 것 같군. 제가 델타포스에서 하루 종일 저기 SR만 쏘거든요. <laughs> 맞아. 저는 전문 용어로 이제 똥싸개입니다. 또 떨어지는 거니? 욕심내지 말라? 하지만 욕심이 나는걸? <gasps> 그로자인데? 오늘 MG3가 안 나오는구만. 보급이 또 떨어져? 못 참겠다. 또 가자. 난 돼지다. 꿀꿀. 뭐야? 이번 판 기장님이 좀 후하네. 이야, 보급이 막 마구마구 떨어지는구만. 나 아니야? 나 안 먹었어. 노 배율인데? 아까 내가 죽인 시체에 가면 배율이 있나? 싸우자 그냥. 싸서 뺏자. 죽이자. 으악! 에? 하하하! 저 양반 갔네 저거. 여기 돌산 위에 있는 애한테 죽었음. 또또또또또또또따따따또따또따. 안전한 운영. 갖다 박지 않기, 화내지 않기, 감정적으로 게임하지 않기, 차분하게 하기. 컷. 아, 연막 권총탄이 있어. 신나는 일이야. 연막 권총을 적극 활용할 것. 피킹을 길게 하지 않을 것.
<laughs> 안녕하세요. Hi hi. 야, 너 이 자식 총 2번 총이 없는데 얘? 뭐야? 왜 이거 하나만 들고 있는 거지? 연막권 총 있니 또 혹시? 투척 빅 투척맨인데? 권총에? 뭐야? 아이고, 이거 투척 열심히 파밍했는데 내가 죽여버렸네 이거. 오늘 따고 형님들 좀 맵네. 저 돌산 내려와야 되네. 진짜 요새 그냥 총 잘 쏘는 거는 기본 베이스라 애들이 이 게임이 진짜 오래되니까 상향 평준화가 됐어. 여기 적 한 명 뛰어다니네요. 아직도 돌산에 있다고? 내려왔구나. 아, 수류탄이 없으니까 쟤를 어떻게 못하겠다. 아직 차를 버리는 타이밍이 아니야. 서클이 절대 차가 없으면 지금 안 되는 운이라. 멀리 이거 외곽 돌면서 하나씩 잡아먹긴 해야 돼. 폭탄 터졌는데 안 보인다. 죽었다. BRDM도 있네. 얘들끼리 싸우게 최대한 놔두고 여기 있는 애를 죽여야겠는데 여기 지금 두 명이 있거든? 일단 얘 한 명이랑 그리고 방탄차 한 명이랑 BRDM이 끝인데, 아니 한 명이 더 여기 있단 말이야? 아, 왜 나야?
兄弟别点我喇叭干嘛，兄弟？
뭐라는 거야? 아, 워맹신 워맹신
别组队，别组队，兄弟别组队，别组队。
워맹신 워맹신 No no 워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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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o.
别装外国人，兄弟，别装外国人，最讨厌你这外国人了，最讨厌你这种装外国人的兄弟。
와 맹신. No, no, no. 아니, 뭐야 이 새끼 뭐하는 놈이야? 아, 얘네 둘 왜 싸움이 안 끝나니? 아, 이러면 나부터 터뜨릴 거 아니야. <laughs> 잘 가라 임마. 아주 괴롭히더니. 야, 근데 연기도 안 나던 차가 한 방에 터지냐 어떡해? 아, 연기가 나고 있었네? 날 왜 이렇게 괴롭혀? 에이, 이 미친놈 판처 들고 있었어. 이상한 놈이야. 아, 죽을 뻔했네. 나 얘 판처 들고 있는 거 몰랐어. 얘가 다행인 게 이걸 쏴줬어. 나 말고 BRDM을 쏴줘가지고. 고맙다. 진짜 고맙다. 과연 이 보급에서는 링스가 나왔을까? 까비, 파마스였네.